5월 항공여객이 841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7% 증가했다고 국토교통부가 28일 밝혔습니다. 5월 국제선 여객은 568만 명으로 작년 동기 대비 4.4% 늘었습니다. 이는 단거리 해외여행 수요 증가에 따른 저비용 항공사 중심의 노선 운항 확대, 국제선 유류 할증료 미부과로 인한 항공여행 비용 절감, 임시 공휴일 지정에 따른 내국인 여행 수요 증가 등의 영향이라고 국토부는 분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대양주, 동남아 등 대부분 지역 노선에서 전년 대비 성장세를 보이며 국제선 여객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다만 일본은 규슈 지역은 지진의 여파로 같은 기간 여객 실적이 1% 감소했습니다. 또 공항별로는 국제선 여객 비율이 가장 높은 인천공항과 김해공항의 여객 실적이 각각 4.8%, 14.1% 늘었습니다. 대구공항도 국제노선의 운항 증가로 23% 성장했습니다. 항공사별로 보면 전체 5월 국제선 여객 중 45.7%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17.5%는 국적 LCC, 나머지는 외국 항공사들이 수송했습니다. 국제선 여객 운송량을 작년과 비교하면 대형 항공사가 2.9% 감소한 반면 국적 LCC는 40.4%나 증가했습니다. 또 5월 국내선 여객은 지방공항의 제주 노선 확대, 내 외국인 관광 수요 증가 등의 영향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3% 증가한 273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공항별로는 운항이 확대된 청주공항을 비롯해 김포, 김해, 제주 등 주요 공항에서 여객 실적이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전체 국내선 여객 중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이 43.9%, 국적 LCC가 56.1%를 수송했습니다. 국토부는 항공사들의 신규 노선 추가와 운항 확대, 개별 여행 단거리 해외여행 수요 증가에 힘입어 여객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여름 성수기 진입과 지난해 중동 호흡기 증후군 발생으로 인한 기저효과 등도 여객 실적에 긍정적인 요인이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다만 중국, 미국 등 세계 경기 변동과 주변국과의 정치적 관계, 대지진과 같은 자연재해, 국제유가 변동 등 국내외 요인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국토부는 밝혔습니다. 브렉시트로 인한 환율과 금리 변화가 발생할 경우에는 이에 따른 영향도 있을 전망입니다.
한편 항공화물 실적은 동남아, 중국 대양주 등 국제노선의 물동량 증가로 작년 동기 대비 2.2% 증가한 33만 톤을 기록했습니다. 국제화물의 경우 미주 지역을 제외한 동남아, 중국 등 주요 지역에서 물동량이 늘어 지난해보다 2.6% 성장한 30만 톤을 차지했습니다.